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육아저씨입니다. 자, 제가 진짜 요 이제 조금 날씨가 더워져서 수입을 이제 그만하려고 했는데 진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왜 안 살 수가 없었는지 어, 잠깐 현장에서 온 영상 하나만 보여드려 볼게요.
纵有千般好，唯你最重要。一年一端午，一岁一安康。愿你的生活与众不同，无论甜咸，纵有快乐相伴。愿你龙舟破浪，纵。
방금 보신 그 영상을 저한테 보내주는데 어이, 안 살 수가 없겠죠. 너무 이뻐서 샀습니다. 자, 바로 요 녀석인데요. 리치, 리치라고 하는 녀석입니다. 아, 그래도 어, 제가 어제 저녁에 이 물건을 받아가지고 저녁 거의 한 열 시 정도에 물건이 도착했는데 조금, 어, 조금 전체적으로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어, 걱정을 되게 많이 했어요. 걱정을 되게 많이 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요렇게 아주 건강하게 잘 들어와서 오늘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어제 저녁에 너무 늦게 와서 오늘 이거를 정리를 할까 했는데 그래도 어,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빨리 풀어 봤는데 어제 저녁에 어, 생각보다 요렇게 전체적으로 물건들이 아주 어, 순조롭게 잘 들어와서 어제 아주 잠을 잘 잤습니다. 어우, 너무 이쁘고요. 어, 요 녀석들이 아까 영상 보신 것처럼 그렇게 이제 가을 되면 지금도 너무 이쁘지 않아요? 지금도 너무 이쁜데 전체적으로 어, 상태도 아주 좋게 들어왔고 수형도, 어, 수형도 아주 무난합니다. 아주 무난한 게 아니라 뭐 요 정도면은 뭐 거의 요 정도 요렇게 자구들 잘 달려서 새끼도 이렇게 나오네요. 요렇게. 자, 리치고요. 이제 가격은 육만 원이에요. 가격은 육만 원이고 이제 리치 이름은 리치라는 종이고요. 어, 얘도 너무 이쁘네요. 너무 이쁘죠? 요렇게 뒷모습. 그래서 여름이어서 조금 수량은 제가 조금, 어, 몇 개, 아니, 이렇게 종류도 조금 줄였고 수량도 조금 줄여봤습니다. 자, 소량으로 해서 판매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아주 화사하게 요렇게 너무 이쁜 녀석들 한번 소개합니다. 자, 우리가 구입을 하지 않아도 이렇게 영상 보고 있으면 좋아요 한번 딱 눌러주시면 저한테는 아주 큰 도움이 되니까요. 자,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첫 번째로 영상 요렇게 리치, 색감이 아주 환상적입니다. 리치 소개해 드리고요. 자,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요 녀석은, 어, 저, 저는 이제 약간 매금장미인 줄 알고 매금장미가 되게 이쁘길래 이게 주문을 했는데 제가 그래서 오늘 물어봤어요. 어제는 너무 늦어서 못 물어보고 요게 매금장미냐 그랬더니 이게 이제 매금장미로 지금 유통되는 그 녀석은 아니고요. 그 녀석의, 어, 조상뻘, 어, 원종뻘 된다는 그 이름은, 어, 매금장미로 들어오지 않고 얘가 이름이 뭘로 들어왔더라? 잠시만요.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납니다. 아, 장미, 장미, 잠시만요.
여기 있네요. 로즈 골드로, 로즈 골드. 예, 로즈 골드로 들어온 녀석입니다. 그래서 물어봤어요. 얘네가 그러면 어, 여름에는 이 노란빛, 연두빛 요 이런 모습 있잖아요, 지금. 그래서 자세히 보면 약간 조금 매금장미하고는 조금 다르게 약간 더 고급지다고 해야 되나? 자, 이렇게 이, 이야, 자구 달리는 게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하고요. 어, 조금 이렇게 세워서 들어도 무난하게 요렇게, 요게 어, 유지가 되냐 내가 물어봤더니 조금 붉은색이 조금 강해질 수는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녹색이 여름에도 조금 보존이 된다고 합니다. 어, 뭐 중국 친구가 하는 말이어서, 예. 아, 요즘에는 뭐 중국 애들이 예전 같지 않게 아주, 어, 아주 대응을 잘 해줍니다. 요렇게 매금의 장미의 원종격이라고 생각하면 올드한 느낌의 로즈 골드, 이름은 로즈 골드라는 거고요. 저 처음 접해보는 녀석인 것 같아요. 이것도 와, 자, 나와봐라. 요거 보세요. 사이즈도 어마어마하게 좋고요. Rose gold, rose gold <laughs> 자구들 달려있는 거 보세요. 제가 이거는 딱 보면서 야, 요거 새끼만 띄어서 하나씩 심어도, 이게 이제 로즈 골드가 제가 조금 그래서 가격이 오늘 좀 소개하는 게 생각, 어, 여러분들이 체감하시기엔 어떨지 모르지만 저는 좀 비교적, 어, 많이, 어, 저렴하게 올리는 가격대인데 이게 오만 원까지 제가 한번, 어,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laughs> 너무 이쁘죠? 어제 푸르면서 이거 너무 이뻐가지고 또 이렇게 저녁에 보면 얘네들이 더 이뻐 보이잖아요. 밤에 이렇게 보면 밤에 더 이쁘더라고. 오늘은 보니까 어제 본 거하고 조금 느낌은 조금 요렇게 이게 약간, 아, 이렇게 딱 로즈라는 게 왜 이름이 붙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왕얼굴, 기본 얼굴, 자연군생이잖아요. 기본 얼굴 보면 이렇게 얘네도 지금 살짝 오므라들어 있죠. 이게 여름이 들면 이제 조금 있으면 이렇게 장미송이처럼 딱 오므라드는데, 어, 기존의 매금 장미는 약간 갈색 장미가 되는데 얘는 이렇게 가운데 핵에, 어, 이 연두색이 살짝 남아 있으면서 장미처럼 딱 이렇게, 그래서 골드라는 이름이 붙었나 봐요. Rose gold. Rose가, 어, 우리말로 장미라는 뜻이잖아요. 로즈 골드 요렇게 이십 개 있어요. 이십 개 되게 많아 보이는데, 자, 이십 개 준비되어 있고요. 자, 로즈 골드. 자, 주문 원하시는 분들, 어우, 사이즈 너무 대단히 커요. 사이즈가요 거의 이십, 거의 한 육 센티미터 나오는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크고 사이즈 좋습니다. 얼굴도 굉장히 많이 달려서 있고, 멀리서 보면 이렇게 정말 그, 아, 금이 이렇게 <laughs> 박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긴 하네요. 화면상으로 이렇게 봤을 때요. 자, 그리고 자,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짜잔, 요거 보여드릴게요. 요거. 자, 화월야인데요. 화월야가 인기가 너무 좋잖아요. 화월야 오늘 오만 원 소개하는 아이들 보여드립니다. 요 녀석은 조금 지금 사이즈가 조금 큰 편입니다. 어, 사이즈가 조금 큰 편이고요. 얼굴이 이랬습니다. 일단은 너무나 건강하게 잘 들어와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요렇게 아래쪽도 굉장히 튼튼하게 아주 잘 들어왔고요. 얘네들이 이렇게 이렇게 들었을 때 좀 약한 애들은 두두두두 부러지는데 그런 증상도 없이 아주 굉장히 좋게 요렇게 화월야. 다른 것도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화월야. 얘는 약간 이렇게, 오, 얘도 너무 멋있다. 사이즈가 어, 이 아까 방금 보여드린 것보다 조금 작긴 한데 큰 차이는 없습니다. 요렇게 어, 금이 들어가 있는 모양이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얘도 마찬가지로 아주 가지도 건강하게 잘 붙어 있고, 어, 저것도 한번 봐볼까요? 요것도 자꾸 제 막 눈이 가. 요렇게 막 카리스마가 있어. 얘는 또 아주 카리스마가 있고, 오, 이, 이 화월야는 아주 A급 너무 잘 들어왔는데, 얘는 또 이것도, 아, 이것도 아주 오동토동 아주 좋습니다. 얘는 색감이 조금, 얘는 되게 좀 독특하게, 이건 하나가 요런 아이들이 있는데 되게 좀 색감이 어, 이렇게 다르죠? 좀 다릅니다. 어, 이런 애도 하나 들어와 있네요. 자, 요렇게 수형도 너무 이쁘고 너무 멋있고, 요렇게 화월야입니다. 화월야. 그리고 약간 어, 초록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게 좋으신 분들은 요런 거, 초록이 좀 많은 계열은 많진 않습니다. 한 두 개 정도, 요거까지 하면 한 세 개? 요 정도는 좀 초록색이 많이 들어있고요. 와, 이것도, 얘도 너무 좋다. 화월야 다 좋네요. 이거 보세요. 와, 가격 오만 원이고요. 화월야 이렇게 단수 높이 잘 나와 있습니다. 화월야였습니다. 자, 화월야 보셨고, 저거 되게 특이하네. 얘는 왜 색감이 왜 이럴까요? 변종인가? 자, 그리고 아주 여름임에도 몸값이 떨어지지 않는 녀석이 왔는데, 자, 요게 이제 어, 우리가 보통 유토, 이게 어, 우리 중국에서 이름이 오는 거는 그냥 꽃 이렇게 오더라고요. 꽃, 플라워, 플라워로 오는데, 플라워, 어, 핑크 플라워 이렇게 올 때도 있고, 그런데 어, 우리나라에서 유통이 되는 이름이 이제 천상의 꽃입니다. 천상의 꽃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거 같은 경우는 어, 대충 요렇게 저도 이제 판매를 해야 돼서 어느 정도 시세가 유지가 되나 봐야 되는데, 보니까 뭐 요 정도 되는 요렇게 요렇게 이 분홍색이 가을이 되면 굉장히 선명해집니다. 지금은 조금 연해지는 느낌이 좀 있네요. 저번에 들어왔을 때 완판돼 가지고 그때에 비해서도 조금 더 연해진 느낌이 있는데, 가을 되면 이 친구가 말하는데 더 다양하게, 더 없었던 곳에서 요렇게 분홍색의 잔재가 있는 곳이 더 진하게 들어올 수도 있다고 하고, 얘는 한쪽이 완전히 이렇게 지금 금으로 요렇게 들어와 있어요. 요렇게 없어지지 않습니다. 없어지지 않고요. 요런 매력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줄 잎에 이렇게, 어, 단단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물드는 녀석들도 매력이 있고요. 이쪽도 옆쪽에 이 메인이 아닌 이, 아, 이렇게 녹색에 이렇게 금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것도 너무 멋있다. 그쵸? 오늘 이 천상의 꽃이 우리가 진짜 양보해서 팔만 원이었는데 제가 조금, 어, 이렇게 소개도 하고 하고 해서 날씨도 좀 이렇게 육만 원까지 한번 제가 육만 원까지 한번 소개합니다. 저번에도 굉장히, 어, 이렇게 조금 저번에 그래서 이거를 육만 원 판매를 했더니 그냥 거의 일 번으로 솔드 아웃이 돼버려 가지고 이번에 또 주문한 김에 또 몇 개라도 좀 이렇게 찾는 분들이 있어서 몇 개라도 좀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주문 드려봤습니다. 요렇게 올금들도 이렇게 있고요. 자, 여기도 있네요. 아, 이뻐요. 약간 수형은 요거 같은 경우는 약간 요렇게 한쪽으로 치우쳐 있지만 요렇게 보면 이게 또 키우다 보면은요, 수형은 자리를 잡잖아요. 그래서 약간 보니까 핵 부분이 요렇게 돼 있는 아이들은 제가 빼고 남은 수량으로 해가지고 요거 삼십 개 주문 들어왔는데 한 이십 개 정도는 잘 골라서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천상의 꽃 가격 육만 원 소개합니다. 육만 원 소개하고요. 자, 요 뒤에 있는 녀석, 자, 은화인데요. 자, 은화 보시면 어, 요것도 이제 물들었을 때 이미지가 굉장히 은은한 분홍색이 올라오는 거예요. 얘는 은은한 분홍색이 올라오는데 제가 사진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 요 지금 우측에 보이는, 어, 요 녀석이 이 은화라는 녀석인데요. 지금은, 어, 지금 계절이 이제 여름이 오잖아요. 요 색감이 가장 이, 안 이쁜 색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가장 안 이쁠 때도 요 정도 유지가 됩니다. 요 정도가. 자, 은화 가격 사만 원이에요. 가격 사만 원이고요. 어, 사이즈는 평균적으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수형이 굉장히 이쁘네요. 이렇게 수형이 굉장히 균형이 잘 잡혀 있고요. 요 녀석도 너 잠깐만 좀 자리 좀 비켜주겠니? 이렇게 얘 이쁘네요. 그리고 요 녀석도 보자 보자 두 손으로 잠깐 해볼게요.
어, 균형이 이렇게 비교적 잘 잡혔는데 살짝 이렇게 그 휘어짐이 좀 있는데 심어 놓으면 얘네들도 이제 약간 해를 바라보면서 자라기 때문에, 예, 잘 반듯하게 어, 교정이 됩니다. 많이 휘어지진 않아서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은화 전체적으로 아주 풍성하고 사이즈 좋게 굉장히 잘 들어왔어요. 은화 딱 보니까 수량 요것도 이십 개밖에 안 시켰나 봐요. 음, 이십 개. 약간 리치하고 리치하고 요렇게 지금 전체적인 화면으로 봤을 때는 조금 구분이 안 가죠. 얘가 조금 더 제가 봤을 때는 고급스러움이 좀 있고요. 이것도 이렇게 제가 아까 사진 열어드린 것처럼 아, 그렇게 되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자, 보셨고, 자, 요거 두 개 남았습니다. 요거하고 요거 두 개 남았는데요. 자, 아주 착한 가격에 요 녀석 한번 소개해 볼게요. 자, 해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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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의, 뭐 바다의 왕인가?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렇게 왔어요. 해왕이라고. 이제 요게 이제 해왕인데 또 유통이 되면서 어떻게 또 이름이 또 변질이 돼서 돌아다닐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냥 뭐 하여튼 중국 자체에서도 워낙에 품종이 다양해서 이름들이 같은 품종인데도 조금 다른 이름으로 유통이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중국이라는 데가 워낙에 넓잖아요. 뭐 한국에서도 계속 바뀌는데 뭐 중국이야 뭐 오죽하겠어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고정이 된 이름이 있는가 하면 요렇게 아직 많이 접하지 않은 애들은 좀 이름이 바뀔 수 있는데, 예, 해왕이라고 어, 이름이 들어왔습니다. 아, 요거는, 요거도 보니까 이 수입 물건에 약간 특징이 있는데, 그 특징이 뭐냐면 요렇게 은은하게 분홍색 빛이 요렇게 들면서 요렇게 하나씩 가끔 이렇게 보면은 요렇게 올금이 이렇게 들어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올금 요렇게요. 이게 매력인 것 같아. 이 약간 그 이런 매력이 좀 있어요. 올금이 들어있고 갑자기 원래 원종 막 쌩얼이 하나씩 끼어 있어 가지고 그게 또 독특하게 한, 이거 보세요, 수영. 한 나무에서 다양한 색상을 띠고 있는 녀석들이, 얘도 약간 올금 형, 형 약간 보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꽃을 이렇게 키우는 느-, 재미를 볼 수 있을 정도로 어, 이 에오니엄이 그런 멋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어, 많이는 없지만 이렇게 저는 뭐 있으면 팔아야 되는 입장이라 오래 키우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키우다 보면 이렇게 변하는 모습이 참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에오니엄 이렇게 키우시면서 집에 선풍기 있죠? 에오니엄을 키우면서 가장 좋은 건 선풍기를 계속 틀어주는 게 저는 가장 좋더라고요. 선풍기가 이 밑으로 가지 쪽으로 계속 바람이 통할 수 있도록, 여름에도. 왜냐면 선풍기 하루에 뭐 열 시간 틀어도 전기요금 얼마 안 나와요. 한 달에 이 꽃 하나 값 정도밖에 안 나오니까 너무 아까워하지 마시고, 그냥 우리 또 우리 국민들이 좀 이렇게 전기 이런 거에 되게 많이 아까워하시잖아요. 생각해보면 진짜 이거 꽃 하나 값 사만 원, 뭐 한 달 내내 틀어도 사만 원 제가 볼 때 요즘에 안 나온, 에어컨 저희도 거의 그냥 어, 매일 틀고 지내도 여름에 보면 뭐 한 이십만 원? 에어컨이?
그 정도밖에 안 나오는 거고, 선풍기는 뭐 거의 요즘에는 뭐 전기요금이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어, 칭청? 칭청? 야, 이름이 그래요. 칭청 봉황. 자, 칭청 봉황. 자, 이렇게 <laughs> 이름이 왔고요. 어, 봉황이라고 이름이 붙어 있는 녀석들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봉우리가 생기는 형태를 어, 약간 중국 아이들은 봉황이라는 이름을 많이 붙입니다. 굉장히 수형 자체가 너무 반듯합니다. 요거는. 요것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요것도 보면 이렇게 올금들이 하나씩 들어있는 녀석들도 있어요. 뭐 전체적으로 뭐 많진 않지만 요렇게 여기도 이렇게 올금들이 요렇게 하나씩 딱딱 포인트를 주면서 들어있는 모습. 수형은 완전히 뭐 흠잡을 데 없을 정도로 전체적으로 다 한 개도 조금 빠지는 아이들이 있다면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좀 빠지고 나머지들은 전체적으로 보시면 굉장히 수형도 반듯하고요. 사이즈는 한 십팔, 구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 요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칭청, 이름이 독특합니다. 칭청 봉황, 오늘 사만 원 소개해 드립니다. 자, 오늘 소개할 거는 여기까지고요. 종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지인가 봐요. 일곱 가지 요렇게 한번 준비해 드렸습니다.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로 어, 궁금하신 점과 주문 문자로 넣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정말 저는 아, 다 이뻐요. 이쁘긴 다 이쁩니다. 예, 이쁘긴 다 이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